카드나 어때요? 사냥은? 키 많이 눌러야 되는데 내가 내가 알기로는.
미아이요.
뭐라 뭐라고?
왜요? 뭐 뭔 일 있어요?
꼬꼬 외롭.
아 슈?
헤이즈님이 미아이라고요?
오케이 오케이. 음.
왜 나초 팀에 가서 저렇게 사서 고생하냐고.
대장님, 저희 퇴근 시간 혹시 몇 시간입니까?
아, 편하게 하세요, 편하게 하세요.
카드나 좀 걱정되긴 한다. 좀 부담되기도 하고 약간 팀원의 딜러를 내가 맡아야 될 것 같다는 약간 그런 느낌인데 진짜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보스 연습, 피지컬 연습도 좀 하고 가야겠다. 보스에서 캔슬 안 하면 별리, 별로? 오케이, 캔슬 연습을 해야 된다. 이제 진짜 아무것도 못 받아. 저 이제 하늘에 날아다니는 보물론 잘 먹고 할 테니까 본캐처럼 막 하려고 한다. 그러면 바로 말려주세요. 바로 회초리 들고 말해주세요. 뚝이 지금 뭐 하는 거냐고, 저거 왜 안 먹냐고 이런 식으로 말을 좀 해주십시오. 아, 네네네.
이라벨 두 개하고 나머지 금액.
우루스를 가자고요?
네.
네.
그거 우트가르드 하나 끼고 저희 우루스 가야 돼요, 빨리.
아, 아, 부캐로?
해야 되거든요.
여기 다 지금 내복, 내복 차림 실화냐 이거?
<laughs>
나 내가 아니.
오케이. 오, 렁육포 어차피 주네.
참고로 우리 지금 물약 하나도 없잖아요.
네.
네.
노멀 작품 먼저 잡아가지고 파엘이라도 가져오면.
아, 그럴까요, 그러면? 노멀 작품
예.
아.
잡고 마, 만납시다, 그러면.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다 빼고.
에픽 케인 나왔다! 에픽 케인 나왔다!
오, 되지 않나?
어, 팔, 팔.
팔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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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자.
저 죄송한데 저 잡으려고 들어갔다가 보조무기가 없어서 못 잡았어요.
네.
어우, 어우, 와, 진짜, 진짜.
그, 아니, 케인 들고 왔는데 보조무기가 없어서 못 잡아요. 아, 입장 날라갔어.
아이고. 말했잖아요. 그거 보조무기 조심하라고 내가 방금 말했는데.
방금 말했는데 방금 까먹지.
방, 방금 까먹었어.
아.
그죠? 캐시템, 코디템 이런 거나 아니면
어, 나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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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간다.
파티 드릴게요.
음, 팀원들 못 알아보시는 거예요?
못 알아보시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저기 다 있는데 저기 겹쳐 계신 분 뭐예요?
아니, 모르
오!
<laughs> 겹쳐 있는 거 뭔데?
오케이.
내가 네. 맞아요.
보스 형님들 잡아주세요.
상관없어요.
할인 갑니다.
잡아주세요, 레드 서버님.
가자.
어, 세다, 세다. 나이스.
오, 좋아, 좋아, 좋아.
제발.
백오십만 케이 제발.
육십사만.
오, 백칠십만 벌었어. 오,
백칠십만, 백칠십만.
제발.
오, 야, 야, 이 돈 커.
어, 백칠십만.
왜 B야?
만 원?
아, 백사십만 원.
와.
어, 세 판 하면 그래도 오백 원 벌리네.
아, 딜이 안 돼서.
저 작품에서 케인 에픽 나와가지고 구백에 팔았어요.
와, 진짜 그게 진짜 기술이다.
와, 씨.
와.
짭짤해요.
감사합니다.
아, 근데 깨지긴 깨진다, 매판. 다행이다. 어, 뭐야?
음.
어, 또 죽었어, 또 죽었어.
갑자기 떨어졌어.
제가 일부러 죽었어요. 저 가운데
폭탄, 폭탄, 폭탄 모여, 여러분들.
아, 렉 걸려요, 렉 걸려요.
아, 나 물렸어, 안
잠깐만. 다 먹였어요.
쉘 준다.
다
돼.
어, 나이스.
먹였어요.
어, sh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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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ell.
제발, 제발.
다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에이다, 아싸.
오케이, 백칠십, 오케이, 좋아, 좋아.
오, 백칠십.
저도 백칠십.
오.
오케이, 오케이.
몰라.
저희, 저희 재밌는 거 한번 해볼래요?
뭐야?
마야.
어느 거요?
이지 혼테일 공격 가볼래요?
어, 어, 가봅시다, 가봅시다.
어, 재밌겠다.
잠깐만.
이제 호텔 육 인.
어, 다시? 다시?
잠깐만, 다 어디 있어?
가실? 가실?
그냥 매칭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이퍼 찍어야겠다.
매칭하면 돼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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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요.
고고고고고고.
다 마을이시면 매칭하죠.
저희
뭐야?
잡히겠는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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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딜 잘하고 있어요.
어, 뭐야, 죽었는데?
네.
안돼 죽으면 안돼.
아,
데카야 데카 데카 데카. 그 매,
아니야, 데카 있어, 데카 있어.
아니, 왜 죽었어?
데카십이
아 매직가드.
내가 해줄게, 내가
매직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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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있어요.
근데 가드 안
매직가드가 꺼져 있었네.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켜신 것 같은데.
아, 아, 이게
가드 안 켜신 것 같은데.
뭐야.
뭔데 긴장이 되는 거지?
나와 사람 나와.
아,
<laughs>
야씨 이지훈 테일이 이렇게 긴장감 넘치는 거였어요?
아니요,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아니 그거
죽지 마.
어, 나 물약 없다.
괜찮아요.
물약 열 개만요.
음.
매남님.
아니야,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laughs> 저희도
걱정하지 마.
아, 힐 있어. 오케이, 오케이.
이러고도 몰라.
물약 아껴야지.
저희 근데 중요한 건 매직 쉴드 지금은 물약 있어야 돼요.
에,
용사의 의지 오 레벨 찍으세요 지금 빨리.
오케이.
이거 드세요.
아, 오케이, 삼십 개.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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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왜 의지도 써야 돼요, 이, 이 보스?
유혹 유혹 거니까.
유혹 걸잖아요.
유혹이라는 패턴이 있어요? 어, 우선 알겠습니다.
<laughs>
아, 우선 알겠습니다.
<laughs> 그렇게나 패턴 있어요
유혹이란 패턴이 있어요.
아니 각자 위치로,
뭔데요?
유혹이 있답니다.
각자 위치로. 우리 지금 각자 다 흩어져, 흩어져.
위치가 있어요?
이게 꼬리가 좀 무서우니까.
어, 뭐야.
물약 계속 먹어야 돼요, 님들아.
어,
몰라 먹어야.
오.
아,
물약 계속
어, 저,
너무 아파.
먹으라고.
저 데카 관리 좀 할게요. 죄송합니다. 좀 누워있을게요.
<laughs> 데카 관리 좀 할게요. <laughs>
데카 관리 좀 할게 뭔데요?
<laughs> 나와 진짜.
안 되고.
맨 위로 가자, 맨 위로 가자.
아니, 자꾸 밀어, 얘.
안 걸린대요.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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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Bind 없어요, bind?
바인드가
아니 저희
Bind.
어딨어요.
없어요.
Bind 좀 걸어봐요, 얘. 아니, 왜 자꾸 쫓아와, 씨.
님들, 님들 이거, 이거 깰 때 살아계셔야 돼요.
살아있죠. 다 살아있죠.
간다.
거기밖에 돼, 거기밖에 돼.
전섭 최초! 전섭 최초!
연습 대추다.
이, 이온 육 인 컷!
나이스.
야!
음.
오케이.
아.
전섭 최초지, 이 정도면은. 와, 이거 누가 다 먹었어!
힘없어요. 네.
갬보, 갬보가 아니었네. 스큐 두 개.
어, 힐라도 갈까요 저희?
일단 가보죠.
노말 힐라?
힐라 한번 가볼까요?
가보죠 저희.
예 가보죠. 다 가봐요.
저희 일단 물약 사시죠. 저희 그 돈 있거든요.
아 네네네네.
아, 시간 좀 애매할 것 같아요.
오케이,
아, 그냥 다,
예.
오케이.
다 사자. 어차피 물약은 필요하니까.
음, 그런가?
갑니다. 노말로.
가죠.
얘도 그거 하나야, 흡혈 그거? 가두는 거?
아니요, 안 해요.
안 할
활은 안 하는 것 같아.
안 할 거예요.
아하. 안 해요, 안 해요.
어, 어, 무, 아, 물약 먹으면 안 되는데.
안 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괜찮아요.
아, 씨. 아, 자, 버프 먼저 쭉 쓰고 들어가죠.
버프 쓰고 들어가죠 저희.
예, 버프 한번 쭉 쓰고.
저희 정비해야 돼요.
하나,
정비하시죠.
준비 다 되면
정비하고.
버프 정비.
셋,
<laughs>
저,
갈게요.
네, full, full buff
넷.
아, 네, 갑니다.
썼어요.
이거 각자 들어가는 거예요. 다 들어오셔야 돼요.
들어오셔야 돼요.
아, 그래요?
들어와야
<laughs>
거구나.
돼요. 두
아, 그래요?
마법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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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야 돼.
분 앞에 들어왔어요. 마법진, 마법진, 마법진 피해.
마법사 어딨어?
어씨 힐라 좀 빡세겠다 이거.
빨리 끝났어.
어 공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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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간
공격 반대, 반대, 반대,
어어어.
공간
반대.
어, 공간.
공간 안 돼.
공팔이라고.
<laughs> 공간 안 돼.
어, 이거 데카가 없는데?
마법진 마법진 왼쪽 왼쪽.
데카가 없다고요?
데카 없어요 데카
데카.
한 번 좀 꺼.
없어요 데카 없어요 여기.
와, 데카가 없다니 대박.
데카 없어요 빨리 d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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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al
어.
아, 딜, 딜, 딜,
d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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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al.
오케이.
딜, 딜.
네네네네네.
데카가 없는 보스가 있네?
자
끌려가는 거 봐 다들.
왜 이래, 이거?
<laughs> 아 저거 비석 비석 생기면 저거 돼요.
마법진, 마법진.
어 잠깐 잠깐 잠깐.
마법진 왼쪽에 있어요.
왼쪽, 왼쪽.
오, 오, 오. 어, 뭐야? 마법진 즉사 아니었어요 이거?
즉사 아니에요 즉사 아니에요.
즉사 안 해요.
와,
노멀이라서
여기서 즉사 아니에요.
다행이다.
즉사예요.
못 갈 것 같으면 바로 물약 드세요.
힐 드렸어요.
노마릴라를 진힐라처럼.
어, 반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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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사.
아 공간.
공간.
아, 진짜 정말.
아이고. 아이, 피지컬 뭐야, 이거.
오케이, 저거 무시해도 되나? 다 잡힌다.
왼쪽.
마무리!
오케이. 오, 많이 나온다.
예.
많이 나온다.
예.
잠깐만.
굿.
이거 제가 메카닉
아.
어, 저,
히어로니까.
잠깐만, 여기 여기 신궁무기 신궁무기.
저, 어, 여기, 여기, 카드나, 채찍, 채찍.
신궁무기. 아, 신궁무기, 신궁무기, 신궁무기.
와, 공 달렸다.
신궁무기 중요해.
나이스.
신궁무기.
어.
오케이.
와, 너무 힘들다.
매크로 이 추예요? 저 이 추 체인 떴어요. 아싸.
이추 체인?
와.
음.
와, 이투체인.
<laughs> 축하드립니다.
이 추 체인 떴어요.
와.
와, 미쳤다, 미쳤다.
대박.
저희 이제 일단 보스팟은 온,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오늘 보스팟은
어, 오늘 보스
오케이.
이제 빨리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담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와.
아, 진짜 겁마 이상급
<unintelligible>
고생하셨습니다. 이게 이렇게까지 힘들게 해야 한 일이.
피로도다 이거는. 와. 아, 선생님 많이 기다리셨죠? 많이 기다리셨죠? 아, 감사합니다. 한 마리 분양하고 드릴게요. 기다려 주셔야 돼요. 이거 져야 돼요. 안 그러면 버려야 돼요. 멍멍덕. 십이월? 상관없죠? 감사합니다. 펫 잘 쓸게요. 진짜. 아뿌 아가 좋아. 아, 뭐 세 마리면 좋죠. 남은 삐양멍 크앙 여우 살게요. 음. 어, 이십억을 <laughs> 아니, 아, 이런 뭐 잠깐만, 아니, 에? 이억, 이억이 아니라요? 마라벨 무기 얼만데요? 와, 잠깐만, 마라벨 무기 얼만데? 아, 잠시만요. 마라벨 무기를 가격을 대충 보고 올게요. 와, 이십억? 공마 삼십으로 살까? 어, 요거 살게요. 요거 오억 팔천. 마라벨 무기만 사면 되겠지? 뭐 코디, 마라벨 모자 이런 건 좀 오바잖아. 그치? 지원해주신 거긴 한데 마라벨 풀셋 떡칠하는 거는 좀 <laughs> 모양새가, 모양새가 좀 그렇지 않나? 어, 얼만지 봐볼게. 실현해볼게. 아, 너무 비싼데? 망토, 모자, 무기 삼 셋만 이렇게 할까요? 마라벨 삼 셋만 끼, 끼겠습니다. 네네네. 아, 이십일억 전부신가 보다. 감사합니다. 진짜 잘 쓸게요, 진짜. 제 방 회장님이에요, 회장님. 펫은 디라벨까지는 아니잖아, 그치? 어, 우선 요거, 요것만. 와, 감사합니다, 진짜. 저 이제 다시 돌아갑니다, 선생님들. 저 지원 감사합니다. 진짜 마라벨 세트랑 펫 사라고 돈 주신 분 감사합니다. 마라벨 삼 셋이요? 크, 그래, 삼 셋이 제일 적당해. 진짜, 와, 진짜. 근데 솔직히 팀장님은 마라벨 끼고 해야지. 팀장님 가오가 있는데. 그치, 그치. 아, 우선 여기, 여기서 빨리 나갑시다, 우선. 아, 카데나 공속. 이거 어떻게 돼요? 쓰리인에 그린까지 먹어야 돼, 설마? 제발. 자체 풀공속이야? 그게 제일 중요해. 아, 나이스. 와, 카데나 개, 개꿀이네. 아. 모법이 중요하다고? 아니, 모법 세 개. 캐릭칸인데 세 개는 좀 너무 그렇지 않나? 하나만 하는 게 낫지 않나? 어, 너무 비효율일 것 같은데, 모법 세 개는. 그 링크 키울 수 있는 게 한정적이에요. Q가 위점이라고? 아, 네네네, 맞아요. 어, 한 번 더 눌러야 되는 거구나. 아, 오래 누르면 머리가, 어, 우와! 아, 한 번 더 눌러야 되는 거야? 아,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아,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아, 체이서, 아, 아. 보살, 어, 이런 식으로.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피지컬 캐릭 재밌겠구만. 삼 주간 한번 부셔보겠습니다.